근데 보니까 뇌경색을 세 번이나 앓으셨어요.
제가 죽다 살아났어요. 두 번째는.
아이고.
근데 세 번째는 살짝 왔는데 그래서 이제는 너무 아팠기 때문에 제가 한 10년 넘게 아팠어요.
네. 아이고. 아니 근데 지금 뇌경색이 지금 세 번 발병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럴 수도 있는 건가요?
예. 네네.
네, 동맥경화증이 생겨서 손상된 뇌혈관에 피떡, 혈전이잖아요. 이 피떡이 생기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는 질환이 뇌경색인데요. 수도관에 녹이 스는 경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녹이 쓸어서 부식된 조각이 계속 떨어질 거잖아요. 네, 그러니까 피떡이 또 생기기도 쉽고 뇌혈관을 막을 가능성도 그만큼 더 커지게 됩니다.
이 뇌세포는 매우 연약해서 뇌혈관이 막히는 순간부터 1분에 200만 개의 신경세포가 죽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뇌경색이 발생하면 발음이 이상해지고 어지럽고 팔다리가 마비되는 다양한 증상이 갑자기 나타나게 됩니다.
네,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질환 중에 하나가 중풍인데 기억나세요?
기억나죠. 그 중풍하면은 쓰러지고 몸도 마비되고 뭐 얼굴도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뭐 이렇잖아요.
맞습니다. 이게 사실 아울러서 얘기하는 말인데요. 뇌혈관이 막히는 건 뇌경색, 뇌혈관이 터지는 건 뇌출혈이라고 분류하고 이를 통칭해서 뇌졸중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뇌졸중이 중풍입니다.
중풍은 바람에 맞아 쓰러진다라는 뜻이에요. 보이지 않는 강풍이 순식간에 나무를 뿌리 뽑듯이 이 병도 보이지 않는 힘이 순식간에 사람을 쓰러뜨리기 때문이죠. 그 힘은 바로 몸속에서 일어난 내풍, 혈압, 혈당, 스트레스가 만들어낸 폭풍입니다. 그래서 이 증상을 중풍이라고 이름 붙인 거예요.
이 현대의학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죠. 특히 우리 골골 주민이 모두 가진 고혈압, 고지혈증, 당뇨. 우리가 이 쓰리고라고 부르고 있잖아요. 고혈압은 혈관벽을 누르는 압력, 고지혈증은 혈관을 막는 지방, 당뇨는 혈관 속을 떠다니는 당이 문제죠. 결국 문제는 혈관. 이 쓰리고는 혈관이 우리 몸에 보내는 경고입니다.
사실 고혈압, 고지혈증, 고혈당 이 쓰리고 중에 하나만 있어도 몸이 굉장히 불편한데 우리 골골 주민은 이 세 가지를 지금 다 갖고 있단 말이죠.
네, 맞습니다. 이 각각 이 하나하나도 다 위험한데 보통 이 세 가지는 안타깝게도 세트처럼 함께 찾아옵니다.
아하.
네, 우리 골골 주민도 아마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요. 네.
처음에는 뇌경색이 스쳐갔다고 했을 때는 혈압이 굉장히 높았어요.
네. 어허.
그런데 그 다음에 쓰러졌을 때는 병원에.
고지혈증 진단을 받았고 얼마 안 돼서 당뇨약도 먹기 시작했어요.
제가 골골 주민님의 혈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혈액 속에 당이 많아지면 피는 끈적끈적해지고 염증 물질이 생성되면서 혈액이 잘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. 또 혈압이 오르면 혈관은 좁아지고 혈액이 밀려 나오면서 혈관벽에 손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. 또 기름기가 많은 혈액은 벽면에 찌꺼기를 남기면서 혈관을 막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세 개를 동시에 갖고 있다면
와, 그럼 뭐 혈관에 일단 좀 압력도 높아지고 기름때 계속 쌓이고 그러다 막히는 거 아니에요?
네, 맞습니다. 혈액의 흐름이 딱 막히는 순간 바로 생명까지 위협받게 되는 겁니다.